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신녀 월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팔 일 백중 행사와 이순신 장군님 점안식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행사는 전부 어제 한 저녁 여덟 시까지, 팔월 십팔 일 일요일날 저녁 여덟 시쯤 끝났고요. 저희가 조금 신당이 좀 작은데 어제 참석해 주신 분이 생각외로 많아서 좀 날씨도 더운데 참 이렇게 흐뭇하게 뿌듯하게 어, 따뜻하게 잘 치렀습니다. 어, 어, 어제 그 덥고 힘들고 바쁜 와중에 또 멀리서 참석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띠 유튜브 중에서 한두 편 정도 남았는데요. 오늘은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토끼띠들이 갖고 있는 기본 성질은 뭐가 있을까요?
토끼띠들이요, 사실은 머리가 되게 좋습니다. 영리하다고 하죠. 아, 그래서 토끼와 거북이에서 거북이가 토끼의 간을 구하러 오는 이야기가 사실상 그 안에 토끼의 성질이 다 들어있습니다. 토끼는 성격이 급할 땐 아주 급하고 느긋할 땐 또 아주 느긋해요. 그리고 뒤끝도 없습니다. 굉장히 똑똑하지만 머리를 쓰고 남을 해하려는 그런 마음은 좀 없는 편이긴 합니다. 어, 이게 토끼들의 기본 특성이라면 또 생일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성격과 복은 다르겠지요.
그럼 올해의 토끼띠들의 운세는 어땠나요?
올해 토끼띠들은요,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오늘을 따진다면 동그라미가 두 개. 그래서 스물여섯 살 토끼도 서른여섯 세 토끼도 육십이 세 토끼도 운이 동그라미 두 개로 아주 좋았습니다.
그럼 올해 토끼띠들이 운세가 다 좋았는데 조금 힘들었던 토끼띠들은 왜 그럴까요?
네, 토끼띠들에서 힘들었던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운이 좋다는 건 무엇이든 다 잘 풀린다는 겁니다. 근데 본인이 조심하지 않아서 어, 위험한 곳으로 뛰어들면 나쁜 일은 생기게 돼 있죠. 두 번째는 해마다 이 토끼띠들이 운은 좋은데 사람들한테 들어오는 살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살이 태양살이 들어왔습니다. 태양살은 햇볕이, 따뜻한 햇볕이 들어오니까 어때요? 좋잖아요. 아, 그래서 무언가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입니다. 그런데 이 태양살이 하는 일은 좋은 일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아주 좋고 따뜻하다고 내가 방심하는 순간 가정이 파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 신랑이 다 잘할 거야. 우리 신랑은 절대 그럴 리 없어. 우리 와이프는 그래라고 했는데 이 방심하는 순간, 잘 될 거야 하는 순간 안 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될 때까지 어떤 긴장의 끈은 놓치지 않고 어, 우리 신랑은 절대 그럴 리가 없어가 아니라 어, 우리 신랑한테, 우리 와이프한테 예, 옆에 있을 때 좀 잘해주자, 이런 생각과 신경을 좀 써주자, 이런 생각입니다. 또 더군다나 부부지간엔 제가 오늘 나눠 갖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일이 잘 풀린다고 직장에서 자만하면 어떨까요? 나 잘 됐어 하고 거들먹거리는 순간 오히려 직장을 잃을 수 있는, 낭패를 볼 수도 있는, 음, 그렇게 하는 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거나 아니면 겉은 따뜻한데 속이 차가우면 어떨까요? 병이 좀 심하게 걸리는 것처럼 내 건강관리를 하지 않으면 아플 수도 있는, 요렇게 세 가지의 어려움을 만들어주는 살이 들어왔는데 이 살이 태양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살로 인해서 가정이 파탄되거나 직장을 잃거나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아, 요와 유사한 일들을 겪을 수 있으니 조금 잘 됐을수록 어, 방심이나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고 잘 될 때까지 우리 최선을 다하자. 오늘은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고 내일은 내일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항상 늘 모레가 행복하고 오늘도 행복하고 늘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내일 하지 뭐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 절대로 내일 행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토끼띠들의 하반기는 좀 어떨까요?
토끼띠들의 하반기 운세는요, 올해 운이 좋으니까 뭔가 열심히 한 사람들은 뭐 일찌감치 좋은 결과가 안 생겼다면은 늦게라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뜻하지 않은 좋은 일들, 그 다음에 내가 요만큼 노력하면 결과가 이렇게 많아진다거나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가서는 내년 운세에 따라서 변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이 다 조금씩들은 달라요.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자면 스물여섯 살 토끼는 내년에 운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는 하던 일 열심히 내년까지 잘 하시면 좋을 겁니다. 이럴 때 직장이거나 아니면 이직을 하거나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취업에 대한 도전 정도는 해보는 것도 좋은 해이고요. 서른여덟 세 토끼띠들은 올해 운이 아주 좋았어요. 근데 내년까지 계속 좋은 건 아니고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은 내년에 서른아홉에 아홉 수의 운세가 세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겨울 돼서는 하반기 끝물에 가서는 내가 변화를 줄 것인지 말 것인지는 좀 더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요. 어, 너무 힘들 때는 조금 일을 줄여가거나 쉬어가는 건 괜찮지만 무리하게 늘리는 거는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십 세 토끼띠들은 올해 운이 아주 좋았는데 내년에 운이 나빠요.
게다가 내년에 들어온 살이 상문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올 겨울부터 상가집 갈 때 정말 특히나 조심하셔야 돼요. 내년 운세가 나쁘고 또 상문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매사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십이 세 토끼는 내년이 되면 운이 좋으니까 내년까지 하시는 일 열심히 하면 좋겠죠. 칠십이 세 토끼는 내년에 운이 악운이에요. 악운이기 때문에 조금 건강관리를 좀 신중하시고, 나이 많이 먹으면 제가 일을 어떻게 하라 그랬죠? 늘리기보다는 조금씩 줄여가는 겁니다. 이제는 팔십까지도 일할 수 있는 칠십이 세는 중년의 나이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을 관둔다가 아니라 좀 줄이자, 마음에 조금 건강관리를 잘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럼 토끼띠들이 하반기부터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아, 그거는 내년에 상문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올 연말부터는 이 상문살은 상가집에 가면은 반드시 상문살이 나한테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경우에는 상가집을 갔는데 상문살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상문살이 들어온 해는 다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옛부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상가집 잘못 갔다 오면은 급살 맞아 죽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잘 될 일도 안 되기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운이 좋아서 이 사람이 올해는 뭔가 꼭 돼야 되는데 뜬금없이 큰 시험을 앞두고 하루 이틀 전에 상가집을 갔다 와서 일을 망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큰 일을 앞두고는 상가집 갈 때 특히나 조심하자. 그래서 꼭 참석하는 것도 좋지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조금 더 남들보다는 조금 부주를 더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주를 조금 더하고 찾아가는 경비를 부주돈에 플러스해서 좀 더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는 것이 본인들한테 득이 되니까요. 어, 그리고 난 상가집에 안 갔어, 그러니까 상문살이 들 일이 없어라는 그런 방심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 상가집 갔다 온 사람을 바로 만나도 상문살이 듭니다. 그 사람한테 들은 묻은 상문살이 나한테 올 수 있고요. 전화로 듣는 상문살도 이게 굉장히 세거든요. 전화로 누가 돌아가셨다라고 듣는 말조차도 상문살이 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지 모르게 그런 소리 듣고 나서부터 꺼림칙하고 몸이 아프고 이상하게 힘든 증상을 느낀다면은 그럴 땐 부정숙으로 제가 한 번씩 다 돌려내라고 그래요. 어떠신 분들은 막 전화만 받고도 너무 힘들다고 그래. 그래서 선생님 기 받으러 왔어요 하고 전화로 저한테 그 얘기를 털어놓은 순간 상문살이 달아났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저는 좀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운에 따라서 살이 얼만큼 더 들어오고 덜 들어오느냐는 차이는 있습니다. 이렇게 조심하시고 미리미리 상가집 갈 때는 팥하고 소금도 꼭 가져가시고, 어, 끝나고 나면은 꼭 집에 들어가기 전에 그거를 어떻게 집과 반대 방향으로 세 번씩 던져서 버리라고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내년 운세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니까요. 어, 겨울부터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토끼띠들 중에 이제 내년에 악운에 들어가는 토끼띠가 있잖아요. 어떻게 하는 게 좀 좋을까요?
네, 내년에 운이라는 거는 지금 운이 아주 좋을 때는 봄이라고 했다면 내년에 악운으로 들어간 토끼띠, 특히 오십 세이신 토끼띠는 내년에 악운이에요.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 연말부터 내년까지는 이직, 이사, 창업, 음, 확장, 리모델링, 먼 여행 가는 거, 어, 또 상가집 가는 거, 또 굳은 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는 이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할 때 늘리고 벌리면 운이 나쁘다고 모든 일이 안 된다, 나쁘다가 아니라 하는 일이 안 된다는 건 다른 겁니다. 어, 안 된다라고 걱정부터 하는 것도 저는 하지 말라고 그래요. 운이 나쁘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내년에 좀 하지 말자. 늘리고 벌리는 건 하지 말고 일하는 것도 늘리고 벌리면 오히려 병이 나니까 조금 머물러 가자. 하던 일들을 다져가자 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힘들면 조금 줄여가자 라고 생각하시면은 오히려 한 해 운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늘리고 벌려서 쫄딱 망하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십 세 토끼띠들 특히 한 사 년간 운이 좋았기 때문에 아, 내년에 더 좋을 거야 라고 방심하는 순간 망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칠십이 세 토끼띠들이 내년에 아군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나이 먹어서 아군은 건강 문제 또 여러 가지 또 집안적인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문제는 항상 생기지만 이 문제들을 슬기롭고 지혜롭게 해결하기 좋게 하시면 좋습니다. 나이 먹을수록 화가 좀 많아지고 성격이 급해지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조금 한 파트 내려놓으라고 합니다. 한 파트 화내는 것도 내리고 승질나는 것도 내리면 모든 일이 더 해결하기 쉬울 거라고 믿기 때문에 내년 운이 특히나 나쁜 오십 세나 칠십이 세는 조심하시고 운이 세모인 삼십팔 세 토끼띠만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토끼띠들은 내년 운이 좋으니까 하던 일 열심히 하셔야 거둘 게 많고 좋은 결과들이 많이 따라줄 겁니다. 하지만 하던 일이 잘 되는데 내가 정보력이 약하거나 시대적으로 힘들어지거나 무엇이 안 된다면은 그럴 땐 심사숙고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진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될 경우에 저희한테 상담하러 오시면, 어, 또 그거에 따른 명쾌한 답을 드리니까, 어, 그럴 때 상담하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토끼띠 운세를 살펴봤거든요. 음, 토끼띠들은 항상 늘 꾸준하게 하면 좋은데 할 때는 빨리빨리 많이 일을 하지만 또 느긋 때는 한없이 느긋하기 때문에 혹시나 집안 식구들 때 토끼띠들 성향이 이렇다면은 못 바꾼다고 그랬잖아요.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옆에서 조금 지켜봐 주시고, 어, 힘들어할 때 격려해 주시고 안 될 때 격려해 주시고 또, 어, 막 하라고 보채거나 나쁜 말 하는 거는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없듯이 사람들은 누구나 실수를 하지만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실수한 사람들을 또 널리 용서할 수 있는 이런 아량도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